지원이는 철사를 사십 센티미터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철사를 겹치지 않게 사용해서 긴 변의 길이가 십일 센티미터, 짧은 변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인 평행사변형을 한 개 만들었습니다. 평행사변형을 만들고 남는 철사의 길이, 자 그러면 일단 평행사변형을 만들어 봅시다. 자, 두 쌍이 평행해야 되니까 선생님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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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쌍이 평행하게 요렇게 만들었어요. 자, 그러면 자, 긴 변의 길이 어, 다시 한번 그려볼까? 조금 더 티가 나게, 긴 변 짧은 변이 조금 더 티가 나게 한번 그려봅시다. 요만큼, 그 다음에 요만큼, 어, 좀 많이 티나지? 자, 요만큼 이렇게 해서 두 쌍이 평행형을 만들었어요. 자, 그러면 긴 변은 십일 센티미터래요. 그러면 여기도 당연히 십일 센티미터겠죠. 평행사변형이니까. 짧은 변은 육 센티미터래요. 그러면 여기도 당연히 육 센티미터겠죠. 그러면 철사 요만큼 평행사변형 만드는데 드는 철사의 길이는 몇이에요? 육 더하기 육 두 번이니까, 그쵸? 그 다음 십일 더하기 십일만큼 썼을 거야. 그러면 이십이, 요거는 십이 더하면 우리는 총 삼십사만큼만 썼어요. 근데 가지고 있던 게 몇 센티미터예요? 사십 센티미터니까 남은 건 몇일까요? 사십 센티미터에서 우리가 쓴 삼십사 센티미터를 빼면 육 센티미터 남겠다. 그쵸? 그래서 평행사변형 만드는데 삼십사 센티미터 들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해주고 결국엔 사십에 가지고 있었던 사십에서 삼십사만큼 쓴 만큼 빼면 우린 철사가 육 센티미터 남았다는 걸 최종적으로 확인할 수 있겠다. 그쵸? 좋아요. 오케이.